날씨 풀리고 벚꽃 필 때부터 지금까지 망고랑 산책 겸 엄마 출근길 같이 따라다니고 있어요. 근데 출근길이 왜 산길이냐면 부모님께서 경치 좋은 길로 출근하시는 걸 선호하셔서 가는 길에 공원을 지나쳐서 가는데 거기 사이길로 가다 보니까 등산길처럼 나왔어요.
길이 근데 꽤 많이 나 있네.
일로 다니는 사람도 있거든.
아,
일부러 흙길 밟느라고 일로 다녀.
아,
그래, 저기도 오르막길이긴 해.
아 그래.
그치만 이 구간 빼면 전부 멀쩡한 도로입니다. 근데 아침마다 가는 이 경로가 너무 상쾌하고 좋아요. 그리고 종종 엄마가 이럴 때 커피를 사주시는데 출근길엔 캐리백 안 들고 가볍게 다녀서 카페에 혼자서 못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둘이 있을 때 엄마는 안에서 주문해주고 저는 밖에서 이렇게 망고랑 기다려요. 근데 얘 기다릴 때마다 망고가 애타게 엄마 찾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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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출근길이 큰 공원, 호수, 작은 공원을 지나쳐 가는데 마지막 작은 공원에 앉아서 부모님은 출근하시고 저는 혼자 아침에 조금 쉬면서 사람 구경하며 커피 마시기도 해요. 뭔가 이럴 때마다 백수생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빨리 와, 망고야. 빨리 와. 엄마 회사 갔어. 빨리 오라고. 나 간다. 너 버리고 갈 거야. 응? 왜 안 와? 망고야! 빨리 와.
날이 좋아서 돗자리를 가지고 공원에 왔는데 이날 바람도 살랑거리고 너무 좋았어요.
음, 너무 좋다.
바람 좋고, 그치?
음.
너무 좋다.
날씨 이게 뭔 일이야? 미세먼지 미쳤다.
오늘?
음. 음.
물티슈가 없어서 살짝 아쉽다.
음. 자꾸 그렇게 해줘?
응. 작아서 목에 걸릴까봐. 한 번에 넘겨버릴까봐.
사실 삼, 사월에 이력서 넣고 면접까지 보고 나서 최종 선발에서 떨어지고 나서 너무 아쉬웠는데 개인적으로 준비했던 프로젝트도 심사에서 떨어지니까 괜히 자책하게 되고 이후에는 뭘 하려 해도 의욕도 안 서고 불안하더라고요. 밖에 나가서 놀 때는 행복한데 집에 돌아가서 혼자 있을 때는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게 맞는 걸까, 내 선택이 맞는 건가 매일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지금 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다시 생각해보면서 작은 것부터 다시 성취감을 쌓아 나아가 보자 생각하면서 이것저것 취미생활도 시작했는데 주변에서도 좋은 말과 격려, 응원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망고랑 산책하면서 우연히 어르신들께서 얘기하는 걸 들었는데 서로 지금이 한창 때라고 건강이 최고라고 얘기하면서 웃으시는 모습 보면서 늦은 때는 없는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셋째, 언제나 항상 아름답고 귀여운 아내 지연이의 모습을 평생 사랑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넷째, 처음 반한 순간의 모습을 잊지 않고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내 남편 명섭이 오빠의 든든한 안식처가 되겠습니다.
우리 두 사람이 새로운 시작에 선 이 순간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참석하신 여러분.
귀여워.
여기 주문하는 데가 저기네. 어, 여기 예쁘다. 여기 봐봐.
맛있다.
소세지빵 맛있다.
응.
뭐야, 베이스잖아? 잘못 들었네.
요즘 제 삶의 낙이에요. 취미나 운동, 드라마 같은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작은 행복이 요즘 따라 저에게 더 에너지를 주는 것 같아서 그 시간들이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그런 시간이 더 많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